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구에서 지구과학을 가장 쉽게 가르치는 진우준입니다. 새로운 대단원 대기와 해양의 변화, 첫 번째 주제 날씨의 변화고요. 이번 시간에는 고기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이번 주의 학습 목표 키워드는 기압, 단열 변화, 기단이 되겠습니다. 먼저 기초 기권에 대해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지구 시스템 구성 요소 중 하나 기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류권과 성층 열권을 보면 이곳이 이제 지표가 되겠는데, 지표에서는 지구 복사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지표는 따뜻하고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열권의 경우에는 태양과 가깝기 때문에, 여기 태양과 가깝기 때문에 태양과 가까울수록 온도가 높은데, 그렇게 되면 실제 기온 분포는 지표에서 멀어질수록 기온이 감소해야 되고 태양과 가까워짐에 따라 이렇게 기온이 높아져야 하는 게 정상인데, 지금 우리는 성층권에는 오존층이 있기 때문에 이 오존층의 영향으로, 오존층의 역할은 자외선을 흡수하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기온이 상승해서 이러한 기온 분포를 갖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제로 그래서 각각의 특징을 살펴보면 높이에 따라 기온이 감소, 이것은 아래에는 따뜻한 공기, 위에는 차가운 공기가 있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자연에서는 찬 공기가 밀도가 더 크기 때문에 아래에 존재하는 게 맞고요. 뜨거운 공기는 밀도가 작기 때문에 위에 존재하는 게 맞는데, 이러한 온도 분포는 자연에서는 끊임없이 균형을 추구하기 때문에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차가운 공기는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대류 현상이 일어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대류 현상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또 대류권에는 수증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수증기는 비나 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상현상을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대류권의 가장 큰 특징은 대류와 기상현상이 되겠고요. 성층권의 경우에는 오존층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차가운 공기가 아래에 있고 뜨거운 공기가 위에 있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로 이 성층권은 또 안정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간권은 다시 고도에 따라 기온이 감소하기 때문에 대류 현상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낮은 온도를 찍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권의 경우에는 공기가 희박하기 때문에 일교차가 크다는 특징을 갖게 되고요. 이 공기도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공기의 양은 아래로 갈수록 많고 위로 갈수록 희박하게 됩니다. 그 다음 우리가 알아봐야 할 내용은 기압이 되겠습니다. 일단 기압의 정의는 단위 면적의 핵심은 모든 방향입니다. 모든 방향으로 작용하는 공기기둥이 누르는 힘, 그래서 단위는 단위 면적 분의 힘이 되겠고요. 기압의 단위는 헥토파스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지표면의 기압은 1 ATM 1013 헥토파스칼, 수은 기둥으로 따지면은 760mm, 물 기둥으로 따지면 10m가 됩니다. 기압에 의해 이만큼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비커에 수은을 담는다면 이거를 이 과학기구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이 기압에 의해 수은이 눌려서 이쪽으로 수은이 상승하게 되고 그때 이 수은 기둥의 높이가 76cm라는 뜻입니다. 물 같은 경우에는 기압에 의해 10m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 살펴보면 어떤 지표면에 대해 공기가 누르는 힘이 되겠죠. 이거는 뭐 중력과도 비례를 하고요. 그래서 밑으로 갈수록 공기가 누르는 압력이 크기 때문에 기압의 경향성은 지표면에서 올라갈수록 기압이 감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면적과 요 면적의 기압을 비교해 본다면 아무래도 공기에 누르는 힘이 더 큰 이 A 지점의 기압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A 부분의 공기 하나, 공기덩이 하나를 보면 여기서 모든 방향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공기의 압축이 더 작게 되는 거고요. 위로 갈수록 기압이 감소하기 때문에 공기를 누르는 힘이 감소하여 공기덩이 하나의 크기가 더 큰 상태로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기압과 저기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기 기둥을 봤을 때 A와 B 공기 기둥의 높이 차는 B가 더 우세하죠. 그럼 공기량, A에서 누르는 공기양, 그러니까 공기 무게, B에서 누르는 공기양, 공기 무게는 B가 더 많겠고요. 그렇다는 뜻은 기압은 B가 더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대적이기 때문에 A는 저기압이 되겠고요. B에 비해 저기압이 되겠고, B는 A에 비해 고기압이 됩니다. 그래서 각각 저기압은 L이라고 표시하고요. 로우, 고기압은 H라고 표시합니다. 하이. 그리고 고기압과 저기압의 또 특징을 살펴보면 지금 자연은 끊임없이 균형을 추구하기 때문에 B 쪽이 공기양이 많고 A 쪽이 공기양이 적기 때문에 많은 공기양이 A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면 이것을 우리는 바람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B 부분은 공기양이 A로 이동했기 때문에 내려와서 이 부분을 하강기류라고 하고, A 부분은 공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상승해서 상승기류라고 합니다. 옆에서 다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은 3차원에서 보면은 고기압에서는 공기양이 많기 때문에 주변으로 공기가 나가게 됩니다. 어떻게 나가냐? 시계 방향으로 나갑니다. 저기압의 경우에는 공기가 적기 때문에 들어오겠죠. 들어오는 방향은 반시계 방향으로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기가 반시계 방향으로 들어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기압의 경우에는 지금 시계 방향으로 공기가 나감을 그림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공기가 나가기 때문에 위에 있는 공기기둥이 이제 내려와서 하강기류가 발달을 하게 되는 거고요. 저기압의 경우에는 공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상승기류가 발달해서 상승기류에 따라 이제 구름이 발생하고 여기서 비와 눈이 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기가 들어온 결과 상승기류가 되고 그래서 흐린 날씨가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공기가 나간 결과 하강기류가 돼서 맑은 날씨가 유지됩니다. 우리가 기권에서도 알다시피 지표는 뜨겁고 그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감소해서 차갑기 때문에 이 여기 있던 공기가 상승함에 따라 차가워지겠죠. 그러면 수증기가 차가워지면 물이 되겠죠. 그 물이 바로 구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물이 만들어지고 만들어져서 결국에 중력을 이기지 못하고 비나 눈이 되어 내리게 되는 결과를 갖습니다. 하강기류의 경우 만약에 구름이 있다고 쳐도 이 물이 하강함에 따라서 뜨거운 곳으로 내리기 때문에, 뜨겁다는 얘기는 물이 증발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수증기가 되어서 구름이 소멸하고, 그래서 그 결과 맑은 날씨를 우리는 관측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내용이 이제 방금 설명한 내용이 이제 단열 변화가 되겠고요. 단열 변화랑 외부와의 열 교환 없이 공기의 스스로의 기온 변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기압의 경우에는 상승기류가 발달하죠. 그래서 지금 이 지표는 기압이 높기 때문에 모든 방향에서 공기 덩어리 하나를 누르는 힘이 굉장히 셀 텐데, 이 공기가 상승함에 따라 기압이 감소하고 높이에 따라 기압이 감소하기 때문에 그 공기 덩이를 누르는 힘이 감소하기 때문에 이것은 공기의 팽창이 일어나겠죠. 팽창이 일어난다는 것은 기온이 감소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기온이 감소함에 따라 H2O의 상태 변화가 일어나죠. 수증기가 물이 되고 그 결과 구름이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공기가 팽창함에 따라 기온이 감소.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어떤 열을 받지 않고도 이 공기는 기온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이 고기압에서도 하강기류 역시 원래 기압이 낮은 곳에서, 그러니까 공기 덩이에 누르는 힘이 적은 곳에서 기압이 높은 곳, 공기 덩이를 누르는 힘이 많은 센 그런 곳으로 이동을 한다면은 이 공기는 압축되는 현상을 겪게 됐겠고요. 그 기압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은 압축됐기 때문에 기온이 높아지고 물의 상태 변화가 물에서 수증기가 되기 때문에 구름이 소멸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단열 변화라고 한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고기압, 제대로 된 고기압, 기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